반갑습니다. 스타로스 성경연구원 성용오 목사입니다. 오늘은요, 어, 성경 속으로 걸어가기 요한계시록 장별 주제 외우기를 하겠습니다. 그림 연상법으로 외우기를 합니다. 한 배경에 다섯 개의 각각 다른 그림이 있습니다. 어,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이니까 어, 네 개의 배경과 그리고 마지막 이십일 장, 이십이 장까지 해가지고 합계 다섯 개의 배경이 있는 그런 음, 외우기 방법을 택하겠습니다. 자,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 장별 주제 외우기를 하겠는데요. 어, 계시록 일 장 십칠 절로 이십 절에 보시면은 쭉 말씀이 나오면서 그러므로 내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예수님께서 어, 사도 요한에게 말씀을 하셨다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신다면은 이때 사도 요한은요, 밧모섬에 유배를 당하고 있었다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가 언제냐 하면은 어, 로마 어, 이 도미티안 황제의 말기, 그러니까 에이디 구십오 년에서 구십육 년, 그러니까 일 세기 말경에 어, 기록이 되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십구 절에 나와 있는 대로 내가 본 것, 그리고 지금 있는 일, 장차 될 일을 어, 예수님의 그 계시를 받고 일곱 교회에 편지를 하게 된 것이 바로 요한계시록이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요한계시록은 사실은 어, 굉장히 난해한 부분이 많습니다. 계시의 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분명한 것은 환난 중, 환난을 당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어, 소망의 책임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책을 읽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이 어려운 부분들을 해석을 하거나 신학적 접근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냥 있는 우리가 지금 개정에 나와 있는 그 각각 장별들 이십이 장까지 있는 각각 자, 주제를 찾아서 우리가 외우고 또 그렇게 함으로써 전체적인 요한계시록의 내용을 알아가기를 원한다. 이런 마음으로 어, 같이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같이 배워보시기를 원합니다. 어, 자, 어, 여기 보시면은요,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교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사도, 사도 요한이 그 유배되었던 밧모섬이 있습니다. 그래, 그곳이 어디냐 하면은 바로 이곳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한번 더 좀 자세하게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동그라미 친 부분이 밧모섬입니다. 에베소, 어, 에베소 교회, 에베소에서 그렇게 멀지 않는 그곳, 아주 작은 섬입니다. 자, 그리고 그 밧모섬과 에베소를 중심으로 에스버두 사빌라, 그래 일곱 교회, 어, 소아시아 지역의 일곱 교회에다가 편지를 한 곳이 바로 이 지금 동그라미 친 부분에 나와 있는 이 부분들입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보시면서 이, 이것이 지금 현재 밧모섬의 전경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사도 요한이 유배되었던 그 이제 동굴에 있었는데, 그것이 이제는 이제 교회로 세워져 가지고 사도 요한의 동굴교회라고 이름을 칭하고 있다고 합니다. 안에 들어가 보면요, 이런 동굴 속에 요한이 있었던 곳으로 이렇게 지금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서 본 이제 항구의 모습이겠지요. 이것을 접어두고 이제 우리가 어, 외우기를 하겠습니다. 자, 제일 장에 보시면요, 어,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 어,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입니다. 그 일 장에 제일 첫 번째 나오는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바로 이 요한계시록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요한에게 계시를 주신 것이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드린 대로 일곱 개의 편지를 보내게 되는데, 에스부두, 자, 이 장에서는 에스부두 네 교회와 그리고 사빌라 일곱 교회, 마지막 삼 장에서는요, 어, 사빌라 이 세 교회 편지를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외울 때는요, 자, 어, 예수 그리스도 계시가 일이죠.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는 편지를 하는데 일곱 개를 나누어서 사, 삼으로 나누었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어, 이 요한이 어, 열린 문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리 올라오너라 하는 그 음성을 듣고 어, 그 하늘, 하늘나라로 천국으로 올라가게 되는데, 그때 내가 너에게 마땅히 일어날 일을 보이리라 하면서 하늘 보좌를 보여주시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늘 보좌, 하나님이 앉으신 그 보좌는 다리가 네 개이겠죠. 그래서 네 개를 생각하시면은 하늘 보좌를 보, 하늘 보좌, 하나님이 앉으신 하늘 보좌를 우리가 보게 된다 하는 것이 사 장에 나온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어, 오 장에는요, 어, 어린 양이 일곱 인을 그 일곱 인이 있는 두루마리를 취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린 양과 어, 그 이 두루마리, 두루마리는요, 바로 일곱, 어, 어린 양은 다리가 네 개고 이 두루마리까지 하면은 다섯 개가 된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고 외우시면 되죠. 일 장부터 오 장까지는 이렇게 어린 양과 일곱 인이 바퀴가 있는 두루마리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자, 어, 그리고 두 번째, 자, 육 장부터 십 장까지는요, 육 장부터 십 장까지는 어, 학교에서 우리가 구구단을 외웁니다. 그래서 여기는 칠 단 구구단을 외우게 되는데, 왜냐하면은 어, 일곱 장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어, 제 일, 첫 번째 보면은요, 칠, 일은 칠이 이죠. 그래서 칠 일은 칠 인, 일, 일곱 인, 이제 일곱 인재앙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칠 일은 칠 인, 그리고 칠이 십사, 그죠? 그래서 칠이 십사만 사천, 하나님의 인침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칠, 삼, 이십일 이렇게 되겠죠. 칠, 삼, 이십일입니다. 칠, 삼, 이십일은요, 어, 여기에, 여기가 팔 장이 됩니다. 팔 장은 팔과 나팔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팔 장은 나팔이다. 그래서 팔, 팔을 우리 같이 기억하시고, 자, 팔 장과 구 장은요, 어, 나팔 재앙입니다. 그래서 어, 나팔 재앙인데, 일곱 나팔 재앙인데, 어, 팔 장에는 네 개, 그리고 어, 구 장에는 두 가지가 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어, 외울 때 이렇게 외우시면 되죠. 어, 칠, 삼, 이십일인데, 이십일인데 나팔 소리는 크게 배로 난단 말이죠. 큰 소리가 나기 때문에 배로 이, 이, 일로 생각해 가지고 이건 네 개가 되고 여기는 두 개가 된다. 이렇게 두 배로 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칠, 삼, 칠, 오, 삼십오가 되죠. 그래서 칠, 오, 삼, 오인데 싸움 잘하는 힘센 천사가 작은 두루마리를 가졌다. 그렇게 하시면 되죠. 그래서 칠, 오 싸움 잘하는 힘센 천사하고 작은 두루마리를 가졌다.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십 장부터 이십 장까지 두 화면에서는요, 두 배경에서는요, 숫자의 의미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숫자의 의미입니다. 자, 십일입니다. 십일은요, 두 증인입니다. 십일이 사람 두 사람이 서가 있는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여기 십일 장에 보면 두 증인이 나오는데 바로 교회를 의미하죠. 교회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두, 이라는 것은 증인의 숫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두세 증인이 있을 때 그 모든 것을 그 증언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말씀하셨듯이, 어, 계시록에서도 두 증인이 나오, 나타납니다. 바로 십일 장에 나타납니다. 자, 십이 장은요, 십이입니다. 십이. 십일을 붙었습니다. 뭐, 누가 십일 붙었냐? 해를 입은 여자와 붉은 용이 십일을 했다 하는 거죠. 십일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붉은 용은 사탄입니다. 자, 십삼은요, 어, 두 짐승과 육육육이 드디어 나타납니다. 자, 서양에서는 십삼을, 십삼 일의 금요일을 굉장히, 어, 기분 나쁜 날로, 어, 기분 안 좋은 날로 생각하듯이 우리가 이걸 외울 때 십삼 일의 금요일을 생각하시면 된단 말이죠. 두 짐승과 육육육, 우리가 잘 아는 육육육이 십삼 장에 십삼 일의 금요일에 나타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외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십사는 역시 십사만 사천 명, 그죠? 시온산에 모인 하나님의 백성들 십사만 사천입니다. 자, 십오는 어, 짐승과 우상의 그 숫자를 이긴 자들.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어, 유리바다. 십오는 어, 음력 보름이잖아요. 음력 보름에 아주 휘영, 휘영청 그 달, 밝은 달이 비치면은 바다가 이렇게 불겋게 이렇게 어, 불 섞인 바다같이 보이듯이 유리바다가 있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이제 백성들이 어, 짐승과 우상의, 우상을 이긴 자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십오 장에 나타난다 하는 것이죠. 자, 음, 그리고 십육 장부터 이십 장까지입니다. 자, 십육은요, 십육 하면 육수가 생각이 나죠. 그래, 십육은 육수입니다. 그래, 육수가 담긴 대접 일곱 개, 일곱 장이 시작이 됩니다. 자, 십칠, 십칠은요, 중근동에서는 여자가 열일곱 살이 되면은 붉은 짐승을 탄다는 그런 전설이 있다고 합니다. 어, 물론 지연이한 얘기죠. 우리가 그렇게 이제 상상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어, 여자 중근동에서 이제 열일곱 살 되면은 붉은 짐승을 탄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붉은 짐승에는요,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가득했더라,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십팔 장, 십팔 장은요, 사탄, 악한 자들의 십팔 번은 뭘까요? 멸망입니다. 반드시 멸망을 합니다. 그래서 십팔 장은 바로 무너지, 결국은 그 사탄의 십팔 번처럼 무너졌습니다. 바벨론이 무너졌습니다. 자, 십구 장은요, 바로 하나님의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있습니다. 십구를 거꾸로 이야기하면 구원이 되죠. 구원. 십구가 구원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린 양 예수님과 공, 공중에서 혼인잔치를 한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이십 장은 천년왕국과 백보좌 심판입니다. 이심, 이심 재판입니다. 이심. 이십이기 때문에 이심 재판, 마지막 어, 재판이 흰보좌, 흰보좌 심판. 어, 그 개역성경에서는요, 백보좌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이 바로 이십 장에 나와 있습니다.
자, 어, 그리고 이십일 장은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과 그리고 생명수 강, 십이 장, 이십이 장에서는 생명수 강, 이렇게 우리가 외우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 일 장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부터 시작해서 일, 이, 삼, 사, 오, 예, 그 각각 사는, 어, 하늘 보좌, 하나님이 앉으신 그 천국 보좌, 하늘 보좌를 우리가 보게 되었고, 그리고 오 장에서는 어린 양이, 어, 그 일곱 인이 있는 두루마리를 가지고 각각 오가 된다는 거죠. 그리고, 어, 육 장부터 십 장까지는, 음, 교실에서 우리 칠 구구단을 외우게 되었고, 그리고 십일 장부터 이십 장까지는, 어, 거기에 대한 그 글자들의 의미가 있다 하면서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어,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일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 요한계시록을 각 장별 주제를 알 수만 있다면은, 어, 우리가 계시록을 좀 더 잘 읽고 자주 읽을 수 있고 그리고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함께 하신다고 대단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